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병수입니다. 오늘은 공황장애 치료의 필수 성분 중에 하나인 이완 훈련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공황장애는 몸이 과긴장하고 불안하는 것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공황장애의 특징적인 증상들은 신체가 과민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긴장하고 불안하면 먼저 심장이 뜁니다. 호흡이 빨라지고요. 호흡이 얕아집니다. 숨을 들이쉬어도 충분히 숨을 쉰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듭니다. 몸은 뻣뻣해지고 마비가 되는 듯한 느낌이 생기죠. 위장 기능도 잘 활성화되지 않고 뭔가 꽉 막힌 것 같고 소화가 잘 되지 않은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심한 경우 장 운동이 너무 빨라져서 화장실에 가고 싶다라는 느낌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신체가 과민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지요. 불안이 신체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공포가 신체적인 반응을 촉발하는 것이지요. 공황장애에는 이런 신체적인 과민성, 불안에 의한 신체적인 반응들을 잘 이완시킬 수 있는 훈련을 하고 평소에 신체적인 이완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경험함으로써 불안에 취약한 상태에서 몸이 과도하게 반응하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훈련을 평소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공황 발작이 갑자기 찾아왔을 때 환자분들은 놀라게 되고 공포 반응을 보이는데요. 공황장애 환자분들은 스트레스를 받고 긴장하면 약간 두렵고 답답한 느낌을 재앙적으로 해석하고 그것이 뇌에 신호를 전달해서 뇌에서 몸으로 과민한 반응을 보이게 만들고 그로 인해서 심장이 더 빨리 뛰고 호흡은 더 가빠지고 그러면서 몸은 더 과긴장을 하게 되죠. 이런 급작스러운 상황에서 우리 신체를 잘 관리하는 첫 번째 방법은 호흡을 잘 다스리는 겁니다. 공황 발작이 찾아왔을 때 갑자기 두근거리고 호흡이 얕아지는 것 같다라고 느낄 때 헐떡헐떡 숨을 쉬면서 놀래면 오히려 공황 발작은 더 악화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서는 이산화탄소 농도가 균형이 깨지면서 오히려 더 어지러움을 느끼고 쓰러질 것 같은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이럴 때 의도적으로 자신의 증상을 잘 알아차리고 호흡을 천천히 깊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급작스러운 공황 발작을 완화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호흡을 잘 다스림으로써 불안 반응을 조절할 수 있는 것이지요. 공황 발작이 찾아왔을 때 안정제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호흡을 잘 가다듬으면 마치 안정제를 복용한 것처럼 신체 반응을 누그러뜨리고 심리적인 안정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천천히 숫자를 세면서 코로 천천히 호흡을 합니다. 공기를 천천히 들이쉽니다. 그리고 잠시 멈추었다가 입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이신 시간보다 입으로 공기를 내쉬는 시간을 더 길게 해서 충분히 공기를 몸 밖에서 빼냅니다. 호기, 즉 공기를 밖으로 내뿜는 것이 더 길게 길어야만 합니다. 그럴 때 우리 몸에서는 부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면서 몸이 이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호흡을 할 때 천천히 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슴이 아니라 배가 불룩해지는 느낌이 들도록 복부를 최대한 활용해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가슴으로, 흉곽으로 짧게 짧게 호흡을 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천천히 깊게 배를 활용해서 복식 호흡을 하는 것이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고 몸의 긴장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아서 압박감을 느낀다. 공황이 찾아올 것 같다. 아, 실제로 공황 발작이 오는 것 같다. 라고 했을 때 놀라지 마시고 천천히 호흡에 집중하십시오. 말씀드린 것처럼 깊은 호흡, 복식 호흡, 그리고 호기를 길게 해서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호흡법을 잘 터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에 증상이 없더라도 복식 호흡이라고 검색하시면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자기에게 잘 맞는 방법 한두 가지를 취해서 평소에 마치 약을 먹는 것처럼 훈련을 하십시오. 하루에 5분씩 아침, 점심, 저녁 주무시기 전 반복하면 몸의 긴장도가 떨어지고 몸이 이완하게 됩니다. 마치 약을 먹는 것처럼요. 그리고 증상이 갑작스럽게 찾아왔을 때도 놀라지 마시고 호흡에 집중해보자. 호흡을 다스려보자. 짧고 얕은 호흡이 아니라 길고 깊은 호흡을 해보자 라고 노력하시면 마치 안정제처럼 몸을 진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공황장애는 신체적인 증상에 대한 과민성 때문에 생기기도 합니다. 오히려 유발되는 것이지요. 공황장애가 없고 신체적으로 건강한 사람들도 다양한 신체 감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뇌가 그것을 걸러내기 때문에 인식하지 못할 뿐이지요. 하지만 공황장애 환자분들은 작은 신체 감각에도 과민하게 반응하고 지나가는 증상들도 과도하게 인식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소한 증상들이라면 내버려 두자. 큰 문제가 아니다. 흘러가게 놔두자. 흘러갈 거다. 괜찮다. 그러면서 호흡에 집중하십시오. 이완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지요. 신체를 이완시키는 평소에 꾸준히 하셔야 되는 건 운동입니다. 운동을 계속 반복함으로써 신체는 신체 자율신경계가 튼튼해지거든요.
자율신경계가 튼튼해지면 작은 신체 감각, 불안한 상황, 스트레스에서도 몸이 과민하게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규칙적으로 하루에 한 200에서 250칼로리 정도를 소비할 수 있는 운동을 일주일에 한 5회 정도를 반복하다 보면 한 달, 두 달, 석 달이 지나면 마치 항우울제를 꾸준히 복용하는 것처럼 공황 증상, 불안 증상의 치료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운동을 반복해야 한다는 겁니다. 강도가 높은 운동이 저강도 운동보다 효과가 좋다는 것입니다. 약물 치료도 좋지만 내 스스로 증상을 잘 다스리고 싶다라고 느낀다면 운동을 평소에 꾸준히 하시는 것이 결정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운동 습관을 기름으로써 자율신경계를 튼튼하게 만들고 자율신경계가 튼튼해지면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길러집니다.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길러지면 외부의 환경 변화라든지 스트레스 상황에서 몸이 과도하게 반응하는 것을 막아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는 자동차 비유를 많이 드는데요. 자동차가 배기량이 작은 자동차는 오르막길을 오를 때 소리도 많이 나고 엔진음이 커지잖아요. 많이 떨리고. 조금만 스트레스를 받아도 과도한 엔진음을 내면서 떨리게 마련이죠. 마치 불안해지는 것처럼요. 하지만 평소에 튼튼하게 운동을 해놓으면 배기량이 큰 차가 되는 것과 유사한 현상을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나의 스트레스의 저항력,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힘을 운동을 통해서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공황장애는 라이프스타일 질환이기도 합니다. 공황장애가 언제 재발을 잘하느냐? 제일 대표적인 것이 음주와 관련이 많습니다. 그 전날 회식이어서 폭음을 했어요. 폭음을 하고 나서 아침에 일어났더니 갑자기 약간 어지러우면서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확 놀래면서 두근거리고 압박감이 몰려와서 샤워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이러다 죽는 게 아닌가, 너무너무 공포스러웠어요. 폭음한 그 다음날 공황 발작이 재발을 잘합니다. 계속 요즘 사람들과 만날 일이 많고 모임이 많아서 술을 자주 마셨어요. 일주일째 그러고 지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더니 공황 발작이 재발을 했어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흔합니다. 술을 마시는 그 순간에는 마치 우리 몸이 이완되는 것처럼 느낄 수 있지만 술이 깰 때는 오히려 뇌가 과민해집니다. 이럴 때 공황 발작이 재발을 잘합니다. 사실은 이게 호흡과 관련된 부분들이 우리 신체의 불안이나 과민성, 호흡과 관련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요. 담배를 많이 피우는 분들이 불안장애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공황장애로 오랜 기간 시달리고 있다면 금연하는 것만으로도 공황장애 재발의 위험을 현저히 낮출 수 있습니다.
수면 습관이 중요합니다. 수면 리듬이 불규칙하거나 불면증에 시달리거나 혹은 야근을 계속 연속으로 하거나 그래서 수면이 충분치 않다면 공황장애가 재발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인 피로 때문에 공황장애가 재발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거 공황장애는 정신질환이고 심리적인 질환인데 몸이 피곤하다고 재발하나요? 그렇습니다. 몸이 피곤해져도 그리고 피로가 누적되고 탈진해도 공황장애가 재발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몇 년간 잘 치료받고 완치가 되었다라는 환자분이 최근 들어 회식도 많고 일도 많아서 피로가 누적되고 술도 좀 마셨는데 그러고 났더니 재발했어요 라고 다시 찾아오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도 공황장애 재발 요인입니다. 촉발 요인이기도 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음주, 흡연, 수면 부족, 수면 습관, 운동 습관, 그리고 생활 리듬 이런 것들을 건강하게 잘 유지하셔야만 공황장애는 완치에 이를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 공황장애에 시달리고 있다면, 공황장애를 잘 치료하고 있는데도 자꾸 재발을 한다면, 공황장애 약을 먹고 있는데도 잘 치료가 되지 않는다면 혹시 내가 건강하지 못한 생활 습관을 갖고 있는 건 아닌가? 공황장애를 재발시킬 만한 위험 요인을 생활에서 자꾸 만들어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자신의 하루를 돌아보셔야 합니다. 내가 나의 하루를, 나의 일상을 건강하게 잘 보내고 있는가, 나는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가를 돌아보는 것이 공황장애 치료에는 필수 성분이기도 합니다.
평생학교.